네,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강해 28번째 시간 그 선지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유쾌하게 되는 날이라는 것에 대해서 함께 말씀 나눴습니다. 진정한 유쾌함, 상쾌함, 신선하게 되면 무엇이라고 했죠? 헛된 것을 않고 보람 있는 일을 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아닌 하는 모든 것은 다 헛수고입니다. 헛된 거예요. 그럼 결코 우리에게 유쾌함이 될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과 함께 할 때 우리는 그것이 예수를 위한 헌신이 되고 예수 그리스도와 위한 봉사이기 때문에 가장 가치고 보람 있는 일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게 말했던 베드로가 이제는 베드로 사도가 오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모세가 말씀한 선지자였다. 그 선지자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 22절 23절 보세요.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 모든 말씀을 들을 것이라. 23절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을 받으리라 하였고. 자, 이 말씀은 모세가 신명기에서 했던 말을 베드로가 지금 인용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모세라는 사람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절대적인 사람이죠. 그죠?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람입니다. 근데 그 바로 모세가 이야기했던 바로 그 선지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떤 말보다 권위 있겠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자, 과연 그 선지자라는 게 무언지 우리가 함께 오늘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말이 나온 곳이 어디냐면 신명기 18장입니다. 자, 신명기 18장 한번 9절 보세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이게 바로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이 하는 말이었어요. 자, 그래, 너희들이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러면서 당부의 말을 쭉 합니다. 그러다가 15절에서 이런 말을 해요. 15절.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중 내 형제 중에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를 위하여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를 들을지니라. 예. 자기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우겠대요. 예. 사실 여기서 모세와 같은 선지자라는 게 뭘까? 그것은 바로 이 모세가 이 이스라엘 백성에서 가장 중요한 역할이 뭐였냐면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의 중간에서 서로 연결해주는 역할이었어요. 중보자 역할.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 민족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것이 너무 두려웠어요.
하나님을 직접 뵙는 것이 너무 두려웠어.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출애굽기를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하나님을 배울 때 그때는 구약이었기 때문에 죄가 있으면 즉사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죽여버리셨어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하고 하나님 앞에 딱 서면 구약시대에는 그 자리에서 즉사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지진을 일으켜서 땅속에 다 가둬버리든지, 아니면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않으면 불뱀으로 다 물려 죽이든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두려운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가기가. 왜? 다 사람들마다 숨기고 싶은 죄가 하나씩 있잖아. 그죠? 여러분들도 있잖아. 속에 죽이고 싶은. 그죠? 예? 그런 사람들, 그걸 어떻게 하나님 앞에 자기가 두려운데 가요? 그래서 그들이 뭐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지 마옵시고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모세가 우리에게 말하게 해주세요. 자, 말씀 보세요. 16절입니다. 이것이 곧 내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구한 것이라. 곧 내가 말하기를, 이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하는 거예요. 나로 다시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예, 직접 듣고 싶지 않다. 하나님 직접 뵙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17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18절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고하리라. 이걸 중보자라고 해요. 중보자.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그 중간에서 서로 연결해주는 역할. 그걸 중보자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에게 모세는 바로 중보자였어요. 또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가는 지도자였어요. 바로 그런 지도자이며 중보자인 이런 모세 같은 선지자를 하나님이 세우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은, 그 사람의 말은 곧 누구의 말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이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대리인이니까, 하나님의 이스라엘 민족의 중보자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하고 싶은 말, 백성에게 하고 싶은 말을 그를 통해서 하신다고 했으니까 그가 하는 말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을 듣지 않는 자는 다 죽는 겁니다. 19절 보세요. 무릇 그가 내 이름으로 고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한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예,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 거니까. 그걸 베드로가 오늘 본문에도 그대로 인용했죠. 자, 사도행전 3장 23절 보세요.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을 받으리라 하였고. 예, 그 말이에요.
왜요? 그 사람은 이스라엘을 하나님을 대신하여 다스린 자이며 또 이스라엘의 중보자이기 때문에 그 말은 곧 하나님의 말이었기 때문에 그 말을 무조건 순종해야 된다. 바로 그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에게 예언한 그 선지자가 바로 누구다? 예수다. 너희들이 십자가를 못 박아 죽인 그 예수가 바로 그 선지자였다라고 지금 사도 베드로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근거로 예수님이 바로 그 선지자라고 얘기하는 걸까? 그죠? 여러분은 너무 믿음들이 좋으셔서 베드로가 말하면 무조건 믿으시겠지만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왜? 왜 베드로가 그런 말을 하냐 말이에요. 무슨 근거로 예수님이 그 선지자라고 단언할 수 있느냐 말이에요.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시면서 신명기에서 내가 너와 같은 선지자를 보낼 건데 그 사람에게는 특별한 증험, 증거가 있다 이거. 이런 증거가 있는 사람만 그 선지자래요. 보세요. 신명기 18장 20절이에요. 계속 말씀이 이어지는 거예요. 내가 고하라고 명하지 아니한 말을 어떤 선지자가 만일 방자히 내 이름으로 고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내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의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22절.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방자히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 말지니라. 무슨 말이냐면 이거예요. 너와 같은 선지자를 내가 보낼 건데 그 선지자가 반드시 뭐가 있다? 증언. 반드시 그가 그 선지자라는 반드시 증거가 그에게 나타날 거라는 거예요. 증거가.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말씀을 이루는 기적, 이적을 행하는 능력이 그에게서 나타날 때, 아, 저가 바로 그 선지자였구나 라고 너희들이 알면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말은 그렇게 하는데, 말은 무슨 메시아처럼, 말은 그 선지자처럼 하는데 그러한 기적이 없어. 그런 행함이 없어. 그런 증언이 없어. 그러면 뭐다? 걔는 가짜다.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선지자라면 반드시 그에 따르는 기적을 행해야 되는 거예요. 이적을 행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 그렇게 예수님의 기적이 많이 기록된 거예요. 예수님이 뭐 나는 이런 능력이 있어. 나 니들 그거 아니야? 나 물 위로 걸어갈 줄 안다? 나 그거 아니야? 나 눈먼 사람도 눈 뜨게 한다? 문둥병도 고친다? 죽은 사람도 살린다? 여러분 그런 거 보여주려고 신약 성경에 그렇게 많이 기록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요, 구약 성경에도 다 나와요. 다. 예수님이 하신 기적 중에 구약 성경에 안 나오는 기적이 없어요. 예수님만 하시는 게 아니에요. 물 위로 걸어가는 거 엘리사도 합니다. 사람 죽었다 죽은 사람 살리는 거 엘리야도 했어요.
오병이어의 기적 마찬가지예요. 엘리사도 합니다. 엘리사도 해요. 다 해요, 여러분. 심지어 엘리야 같은 경우는 몇만 명의 병사들 다 눈멀게 해버려요. 기적 스케일로 따지자면 엘리야가 더 커요. 기적의 스케일로 따지자면. 수십만 명을 눈멀게 한다니까요. 예? 기적의 능력 그런 게 아니에요. 성경에 여러분 신약 성경에서 가장 중요해서 보는 뭐냐면 바로 이 말이에요. 마태복음 4장 14절 보세요. 예수님이 하시는 일들을 기록하면서 마태가 꼭 거기다 이걸 달아붙여요. 보세요. 이는 선지자 이사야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예수님이 어떤 하신 기적은 예수님이 어떤 이적을 행하시고 병든 사람을 고치고 문둥병을 고치고 죽은 자를 살리고 하는 이 모든 기적은 예수님이 야, 나 이런 능력이 있어, 나 대단하지, 이거 하는 게 아니라 바로 구약에서 말씀하신, 구약에서 예언하신 그 말씀을 이루려 하시는 거예요. 말씀의 성취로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런 기적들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요한복음 12장 38절도 보세요. 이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가로되 주여 우리에게 들은 바를 누가 믿었으며 주의 팔이 누게 나타났나이까. 예수님이 하신 그 모든 기적과 이적은 바로 내가 그 선지자였다라는 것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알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행하신 거예요. 그래서 보여주신 거예요. 오늘 베드로도 그 말을 하고 있죠. 사도행전 3장 24절 보세요. 또한 사무엘 때부터 오므로 말한 모든 선지자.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 사무엘 이후에 그 많은 선지자들이 나와요. 엘리야나 엘리사, 예레미야 이런 많은 선지자들이 사무엘 이후에 등장합니다. 근데 그들이 말한 모든 것, 말씀을 하나님이 말씀한 그 모든 것, 그것이 다 누구를 말하는 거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성경은 구약 성경, 신약 성경 모든 성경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 선지자였다라는 것을 증언하는 거예요. 증거하는 거예요. 보여주는 거예요. 두 번째, 예수님이 그 선지자였다라는 건 이유가 뭐냐? 가장 중요한 중보자라는 거예요. 중보자. 모세가 있어서 사역 중에서 가장 중요했던 역할이 뭐냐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의 중보자였다라는 거예요. 자, 출애굽기 32장 보세요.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곧은 백성이로다. 말을 잘 안 듣는 사람들이라는 뜻이에요. 10절 그런즉 나대로 하게 하라. 하나님이 이런 계획을 갖고 계세요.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진멸하고 너로 큰 나라가 되게 하리라. 아브라함의 씨가 아니라 모세의 씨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아브라함부터 이어왔던 이스라엘이라는 그 민족을 다 없애버리고 모세부터 다시 시작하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근데 놀라운 21절 보세요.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와, 이게 모세가 얘기합니다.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32절, 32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합의하시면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않사오면 원컨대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이게 위대함이에요. 모세는 하나님 앞에, 여러분 하나님을 막아서는 건 죽음이에요. 여러분 옛날 생각해 보세요. 조선시대만 생각해도 왕이 가시는데 그 앞에 딱 막아서 아유 안 됩니다. 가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목이 잘리죠. 하나님이 지금 내가 이것을 하겠다라시고 가시는 그 앞을 모세가 가로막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이 이스라엘 민족을 살려주옵소서. 대신 나를 죽여줘. 생명책에서 자기 이름을 지우라는 건 자기를 죽여달라는 뜻이에요. 목숨을 내고 자기 목숨을 대신하여 이스라엘을 살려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누구 모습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는 모습을 다시 모세가 그대로 보여요. 보세요. 누가복음 23장 33절. 해골이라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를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자기의 목숨을 대신하여 자기 죄도 알지 못하고 죄를 짓고 있는 이 많은 백성들을 대신하여 누가? 예수님이 지금 자기 죄를, 자기 목숨을 하나님 앞에 내놓고 있는 거예요. 정확하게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내놨던 그 모습, 예수님이 바로 십자가에서 그렇게 하고 계십니다. 왜요? 너와 같은 선지자, 모세와 같은 선지자 이심을 보여주시기 위해서. 예수가 바로 모세와 같은 선지자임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모세처럼 짊어지시고 가신 거예요. 이건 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 모세가 이야기했던, 예언했던 그 선지자였다는 건 확연하죠. 확실하죠. 그렇죠? 성경을 조금만 우리가 깊이 있게 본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조금만 주의 있게 살핀다 할지라도 바로 예수님이 그 선지자였다는 건 금방 알 수 있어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이 베드로도 아는데 어부 출신이 베드로도 이것을 알고 지금 모세의 말을 인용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왜 성경에 대해서 그렇게 박식했던 바리새인들은, 제사장들은, 사두개인들은 그걸 몰랐을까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신명기만 조금만 알아도, 신명기 여러분 이 말씀만 좀만 알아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 선지자였다는 것을 알 수 있을 텐데 왜 예수 그리스도와 동시에 살았던 그 바리새인들은 성경에 능했습니다. 구약 성경을 달달달 외웠어요. 모든 선지자의 말들을 거의 다 외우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들은 예수님을 그 선지자로 받아들이지 않았을까? 그 어떤 것보다도 여러분, 아까 제가 기적을 이야기했지만 유일하게 구약 성경에서 그 많은 기적이 나오는데 구약 성경에 유일하게 나오지 않는 기적이 딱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소경이 눈 뜨는 기적이에요. 신약 성경에 여러분 잘 보시면 소경이 눈 뜨는 기적이 여러 번 나옵니다. 근데 구약 성경에는 엘리야나 엘리사가 그 많은 기적을 행했지만 소경이 눈 뜨는 기적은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사야 예언이 있기 때문에. 이사야 예언 보세요. 42장 6절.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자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라. 그 선지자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선지자에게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7절. 내가 그 선지자가 소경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끌어내며 흑암에 처한 자를 간에서 감옥에서 나오게 하리라. 그래서 소경이 눈 뜨는 기적은요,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바로 이분이 모세가 예언했던 그 선지자였다라는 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기적이에요. 소경이 눈 뜨는 기적만큼은. 그래서 예수님이 소경이 눈 뜨는 기적을 많이 행하셨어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요한복음에 보면 많은 언쟁이 일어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예수가 소경을 눈뜨게 하는 기적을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거는 이사야서를 아는 사람이면 금방 알 수 있는 일인데, 이사야서 42장은 종의 노래라고 하는, 예? 42장 전체가 오실 메시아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예언이거든요. 이건 굉장히 유명한 장입니다. 이걸 모를 리가 없어요. 바리새인들이 이걸 모를 리가 없습니다. 제사장들이 이걸 몰랐을 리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소경의 눈을 뜨게 한 예수를 그 선지자로 인정하지 않았을까요?
그들의 기득권 때문에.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뺏기고 싶지 않아서요. 그들이 예수님을 그 선지자로 인정하면 뭐가 돼요? 우리가 오늘 읽었지만 그의 말을 따라야 되는 거예요. 그를 모세와 같이 어떻게 해야 돼요? 섬겨야 하는 거예요. 모세는 중보자이기도 하지만 또 뭐라고 했죠? 인도자예요. 지도자예요. 왕 같은 사람이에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해되시죠? 그의 말은 절대적으로 따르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제사장들이 예수님을 모세가 말한 그 선지자를 인정하면 그 순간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나는 그의 말을 따라야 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를 섬겨야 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기엔 자기들이 어떻게 한 거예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 존경받는 자기 권위. 대제사장으로서 이스라엘 민족의 존경을 받는 내 권위가, 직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없어져 버려요. 분명히 알았을 거예요. 그들은 분명히 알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그 선지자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용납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리죠. 왜요? 간단해요. 내 자존심을 지키는 거예요. 내 기득권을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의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 예수를 못 박아 죽인 유대인들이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중에 아직도 여러분의 자존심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거부하는 분이 계시다면 바로 그게 바리새인이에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알량한 이 세상에서 누리는 그 인기, 자존심, 명예, 기득권, 그걸 지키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인정하지 아니하고 나의 왕으로 인정하지 아니하고 그 말씀에 내가 순종하지 않는다면 바리새인들과 뭐가 다른가? 그 선지자임을 분명히 알면서도 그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인기, 그 다 망해버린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그깟 선생 뭐 대단하다고, 대제사장이 그 뭐 대단하다고 그걸 지키려고, 그걸 빼앗기기 싫어서 예수를 그렇게 무참하게 밟아버려요. 여러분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전에 우리가 말씀드렸죠? 예수님은 우리의 뭐다? 주와 그리스도예요. 주와 그리스도. 많은 분들이 아직도 예수님을 나의 중보자인 그리스도로 인정해요. 그렇죠? 나의 구원자이시고 나를 나의 죽음에서 꺼내주실 분이니까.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는 순간 그와 동시에 예수님을 주로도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의 왕으로 인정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그게 싫었어요. 바리새인들은 그게 싫었어요. 유대인들은 그게 싫었어요. 그래서 예수를 무참하게 죽여버린 그 선지자임을 알면서도 오늘 성경에 사도 베드로가 분명히 얘기합니다. 자, 사도행전 3장 23절 보세요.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을 받으리라. 여러분, 예수님을 그 선지자로 아는 것만으로 여러분 만족하시면 안 돼요. 그건 너무나도 당연한 거야. 그거는 구약을 알고 신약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알 수 있는 일이에요. 예수가 우리의 중보자이심은 누구라도 알 수 있는 일이에요. 그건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근데 문제는 그 말씀에 순종하느냐 말이에요. 그분을 나의 주로 인정하고, 그분을 나의 지도자로 인정하고, 그분을 나의 왕으로 인정하고 그 말씀 앞에 내가 순종하느냐 말이에요. 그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면 그는 예수를 죽인 바리새인들. 그 말씀에 순종할 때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내 모든 지위를 내려놓고, 내가 가진 모든 기득권을 다 내려놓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만 온전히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인정하는 분이고, 그가 진정으로 예수를 그 선지자로 영접한 사람인 겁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에 부탁드립니다. 예수님을 그 선지자로 아는 것만으로 만족하지 마십시오. 그거는 바리새인들도 다 알았어요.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그 선지자를 여러분의 주인으로 맞아들여야 합니다. 그 선지자 앞에 여러분의 인생을 거셔야 돼요. 여러분의 모든 인생을 그분에게 걸어야 돼요. 그가 예수 믿는 자입니다. 그가 천국 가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